션킴모터스 대표이시죠. 자동차 매연 저감장치 으르렁 터보 개발 및 상품화를 통해 이에스지 경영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김광현님 축하드립니다.
네, 썬킴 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스타리아 디젤 오래간만에 한번 보여드리네요. 스타리아 디젤은 제가 영상 한 번 나간다 그랬을 거예요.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시간을 오늘 조금 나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스타리아 디젤 끝났습니다. 디젤 맞고요. 아, 방청도 다 끝났어요. 요즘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음기 쪽에 예전엔 으르렁 터보가 여기 달렸었는데 그걸 기술을 보완을 했습니다. 여기 달리면 피드백이 좋아서 여기 딱 꽂았었는데 지금은 안 들어갑니다. 다른 부위에 그리고 기술을 보완을 해서 이제는 검사를 자유롭게 맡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인지하시고요. 이 차는 지금 작업이 끝나서 방청까지 마무리 다 된 차량이고요. 막내 여기 볼트, 여기 요 볼트 방청 안 했어. 요거 좀 해줘. 자, 이제 내려서 제원 한번 보여드리고 차주분하고 한번 타볼게요. 연비가 얼마나 상승되고 그리고 또 얼마나 굼뜬 게 잘 나가고 글라이딩도 잘 되고 차주분한테 또 인증을 받아야 되겠죠. 자, 스타리아 디젤 제원은 이십사 년 이월 각자고요. 키로수는 칠천 킬로미터 운행하셨습니다. 칠천삼백 킬로미터. 스타리아 디젤입니다. 차 이쁘네요. 아, 누적 정보 한번 볼게요. 이천사백팔십오 킬로미터 운행하시고 연비가 십 점 사 킬로미터 누적 정보입니다. 이렇게 주행 정보 이렇게 영으로 하고 다시 타보고, 아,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스타리아 디젤 차량 칠천삼백 킬로미터 된 차량, 우리 차주분 선생님이 옆에 태우고 저도 이 차의 감을 좀 알아야 돼서 제가 운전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추고, 자, 출발. 선생님, 이 차 불만은 뭐였어요?
음, 처음에 탈 때 그때는 좀 먼저 스타렉스를 탔었는데 그걸 타다가 이걸 타니까 날아가듯이 날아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좀 악셀 페달이 좀 무거워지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면 선생님은 시내 주행하고 장거리 주행하고 몇 대 몇 비율이에요?
네. 시내 주행은 별로 안 하고요.
네.
뭐 캠핑이나 뭐 어디 인천이 본가가 있으니까 거기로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죠.
네. 아, 그러면 장거리 주행 위주로 타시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또 오토스탑은 켜놓고 다니시나요? 끄고 다니시나요?
끄고 다녀요.
똑같이 끄고 운전을 하겠습니다. 연비는 평소에 얼마나 나와요?
가끔 가다 그 사무실에 출근할 때 이제 오전에 이렇게 가면은 여름 같은 경우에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는데 한 육 킬로미터.
네. 네. 이 점 오 킬로미터 가는데 육 킬로미터.
예, 예, 예.
네, 여름에. 겨울은 좀 떨어지죠, 아무래도.
겨울에는 이제 아무래도 엔진 시동을 좀 한 십 분 정도 걸어 놓으니까 이제.
그렇죠. 그러면은 단거리 말고 조금 길게 운전하셨을 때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얼마나 나옵니까?
예. 고속도로에서 최고 많이 나올 때가 아주 정속 주행했을 때, 그때가 십이 점 일이?
네. 십이 점 일이.
예,
선생님, 제가 왜 물어보냐면 오실 때 여기에 주행 정보에 떠 있던 게 십이 킬로미터 약간 넘게 있었어요.
네, 예, 예,
약 이백 미터 앞
그래서 아, 요 정도 나오는구나.
예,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아, 십이 점 일이.
예.
신호위반입니다.
근데 그게 오다가 그 중간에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느라고 이제 서서 다시 고속도로 상에서 다시 이거는 엔진을 끄면은 초기화가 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예.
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러면 짧은 구간을 오셨군요.
예, 한, 예.
그러면 다르게 물어볼게요. 선생님이 지금까지 타셨을 때 연비가 제일 많이 나온 게 몇, 몇 리터 나왔어요?
그 정도예요.
그 정도 십이 점 일이.
그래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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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천 왔다 갔다, 예,
제일 많이 나왔던 게, 아, 장거리도 막 다니시고 하실 때
예, 예. 그리고 길 좀 막혔다 그러면 뭐 한 십일 점 오,
길 안 막혔을 때는
안 막혔을 때가 그 정도예요. 십이 점 일이.
십이 점 일이 잘 찍었을 때가, 왜냐면 이제 비교를 해보려고 한번 여쭤봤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나가는 건 뭐 답답하고 이런 건 없나요?
좀 이렇게 추월할 때 이제 급가속하려 그러면 조금 굼뜬.
예전에 처음에 새 차 샀을 땐 잘 나갔나요?
그렇죠. 그때는 아무래도 스타렉스다 보니까는 이거, 이거하고는 또 차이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제일 그 큰 거는 이제 그 디피에프, 그부터 이제 매연 그 관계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거의 뭐 그것 때문에 장착하시죠 뭐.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연비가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선생님.
예, 예,
일 점 삼 킬로미터 왔고 뭐 구 킬로미터면은 뭐 잘 나온 거죠 뭐.
예, 예.
변속 충격이나 이런 건 전혀 없었죠, 새 차니까.
예.
네.
그런 거는 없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악셀을 쭉 밟고 가시다가 악셀을 딱 떼면 속력이 줄었어요, 늘었어요, 그대로 있었어요?
네, 네. 조금씩 줄지.
그럼 선생님 여기서 보실게요. 저는 악셀 발을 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제가 육십에서 뛰었습니다.
예,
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줄진 않고 그대로 갑니다. 그죠? 네. 오히려 조금씩 늘어날 거예요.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어, 진짜 조금씩 늘어나네.
네, 늘어납니다.
구간입니다.
<laughs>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단속 구간입니다.
운전을 뭐 세게 하시진 않잖아요.
예, 뭐 가끔 가다 그냥 이렇게 고속도로 갈 때 이제 답답하기도 하고 이제, 예, 예, 그러면,
예. 그렇죠. 한번 쭉 밟아주고 그럴 때는. 근데 디피에프 달린 차들은 그렇게 한 번씩 쭉쭉 밟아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으르렁 터보가 장착돼 있으니까 요 특성을 살리셔서 좀 악셀 밟고 쭉 가시다가 미리미리 악셀을 띄워주시면, 어, 그만큼 글라이딩이 잘 되니까요.
예, 예, 예.
오르막 때는 힘 딸려서 저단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인제 쪽이, 예, 언덕이 좀, 예, 뭐,
인제 쪽, 강원도 그쪽은 뭐 언덕이 뭐 산이죠 뭐. 지금 여기 이십 퍼센트 이런 언덕은 아무것도 아니죠 거기.
그렇죠.
네.
확실히 요즘 차들이 좀 잘 만들긴 하죠.
예.
예.
처음에는 비싸서 좀 망설이고 그랬는데 비싼 값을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비싸죠.
예.
물가도 많이 오르고. 지금 평균 선생님이 고속도로 운전하시고 이래저래 운전하시고 연비를 제일 많이 찍어본 게 십이 킬로미터 원저리.
예.
약 이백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지금은 제가 일부러 학습하고 드리려고
예.
구간.
어느 정도 하고 드리려고 제가 운전대를 잡았어요.
예.
이제 학습이 어느 정도 된지라 이렇게 이제 다음 내리막길 이런 데는 지금 제가 악셀 띄었거든요.
예.
계속 갑니다. 계속 속력이 늘어납니다.
아, 이거 차선 끄는 방법은 없어요.
아, 있는데 이게 있는 게 나아요.
예. 아,
차선 이탈 방지는 있는 게 나아요.
아,
왜냐면 또 조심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예, 잠깐 뭐 핸드폰 보는 사이에 이탈할 수도 있으니까.
예.
약 삼,
예. 지금 이제 차가 많이 밀리니까 여기서 연비 체크 한번 할게요.
예. 예.
선생님 지금 오 점 삼 킬로미터 왔어요.
예.
시간은 구 분 운전하고 길이 조금 밀려서 운전은 좀 더 했는데 십이 킬로미터 이런 연비 봤습니까?
예. 예. 한 구 킬로미터 정도가 딱, 예, 저는 구 킬로미터 정도, 예, 오 점 삼.
그죠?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예, 삼 킬로미터가 더 나왔네요.
예.
이렇게 하시면 학습 잘 하시면 이제 계속 연비는 좋아지고 이어지니까요.
예. 예. 예.
그리고 차 타시면 굉장히 부드러워질 거예요.
예.
딱 느끼실 거예요. 어이, 오늘 토요일이라 차가 조금 밀리네.
예, 토요일이죠.
그럼 인천에서 오신 거죠?
아니요, 아니요. 인제에서 왔죠.
아, 인제에서.
예, 강원도 인제에서.
강원도 인제.
예.
아,
부평 살다가 거기로 구십사 년도에 이사 갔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인제로.
강원도에서 참 많이 오시는데 그쪽은 진짜 고개가 많아서.
예.
그러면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저 가스, 그 엘피지로다가 이제 땅에 이제 도시가스처럼 묻어가지고서 거기 이제 그 관리해 놓은 거예요.
네네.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주말에 쉬니.
어휴, 토요일이라 차가 밀리네 진짜.
지금 이렇게 밀리는데도 뭐 저 정도 나왔으면.
<laughs> 원래 제가 연비를 잴 때 신호 앞에서 연비를 재는데,
예. 예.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아, 이거 십삼 킬로미터 넘었을 건데.
<laughs> 그럼요.
구간입니다.
<laughs> 예, 예, 길이 밀리고 신호가 있으니까 여기서 재거든요.
십삼 킬로미터 나오죠. 십육 점 이.
자, 그래도 육 킬로미터 와서 연비는 십일 점 오, 그리고 시간은 십이 분.
예.
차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네, 보증서는 받으셨나요?
예, 받았어요.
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예.
자, 십삼 분 걸렸습니다. 육 점 육 킬로미터 타는데 차는 많이 밀렸고요. 그리고 십일 점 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네, 조심히 가세요.
예, 예.
건강하시고요. 네. 스타리아 디젤, 스타렉스 디젤을 타셨다가 스타리아 디젤로 바꾸신 연세가 좀 지긋하신 인생 선배님들이시죠. 뭐 션킴을 믿고 또 오셨어요. 완벽하게 해드리는 거는 기본이죠. 항상 기술과 신뢰로 여러분들한테 보답하겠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